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아반티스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보시면 돼요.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렇게 클릭하신 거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저희 구독자님들께 제가 공평하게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아반티스가 어디까지 3,000원 이상까지 좀 올라주려면은 뭐가 있어야 됩니까? 초반에 매수세라는 게 들어와야 돼. 근데 이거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재단 측에서 직접 시동을 좀 걸어줘야 될 재단이 할 일인 거고. 자, 그럼 개미들이 올라타기 시작을 합니다. 그죠? 자, 이 이후부터는 개미들이 올라태운 상태에서 화력이 떨어지면 말도 안 되는 호재가를 하나 또 빵 띄워요. 그럼 개미들이 더 큰 돈을 사들고 올라타기 시작을 하죠. 자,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넘기고 그대로 다시 떡락을 시킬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자, 다분히 높더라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 정확히 말씀드릴까 집중하십시오. 자, 세력이 나가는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세력이 이쯤에서 나간다고 쳤을 때 여러분들 이걸 머리 부근이라고 칭할게요. 지금부터. 그럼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팔 거야. 이 자체가 정말로 위험한 착각이거든요. 코인 하시면서 이것만 좀 버리셔도 진짜 좋으실 건데 당연히 여러분들 언제 나가냐? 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아요. 세력이 머리에 나간다면 여러분들 어깨 부근에 먼저 나가는데 거래 방식을 어떻게 하냐? 무조건 미리 타점을 알고 매도 예약을 해서 쫙 긁고 올라가게 하는 방식이 가장 맞거든요. 자, 원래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자, 일반인들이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을 해내고 자, 오차범위 계산해서 정확히 이 아반티스의 어깨 부근에 대한 매도 타점을 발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게 도대체 아반티스에 대한 어깨 타점 어디일까? 자, 지금 특히나 아반티스 같은 경우도 상장에 물려 계신 분들이 진짜 많은 종목인데 자, 정확히 이 금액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근데 이게 지금 왜 필요하냐? 잘 보세요. 시동 걸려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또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 매스컴도 한번 있어줘야 된다 그랬죠. 자, 이래야지 개미들이 꼬시기 딱 좋잖아. 자, 이거 이미 여러분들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아반티스 영상 찍는 거고 이 일정 확인해 보니까 여러분들 코앞에 다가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요. 요것만 기억하세요. 자, 물려 계신 분들 제발 이것만 좀 기억을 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자, 이 금액에 여러분들이 매도 예약을 걸어야 되는데 제가 이 금액 지금 방송하면서 그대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그게 편해. 근데 또 이거 제가 <laughs> 말했다간 저번처럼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 유튜브 측에서 제 제재가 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 진짜 궁금해. 야, 나도 아반티스 지금 물려있는데 어떻게 나가야 돼라고 하시는 분들, 절실한 분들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 자, 아반티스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아반티스에 대한 질문만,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을 좀 배제해 주시고, 왜냐면 이분들부터 무조건 탈출을 시켜드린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오늘 영상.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기 때문에 이분들부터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좀 배제해 주시고, 간단하게 뭐 아반티스, 아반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아래 번호로 그냥 무료로 알려드린 거니까. 그리고 나는 뭐 운전 중이라 번호를 외울 상황이 안 돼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달아둘게요. 자, 이것만 클릭 한 번, 두 번 하면은 저한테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이런 문구 뜰 거예요. 그냥 그대로 저한테 보내면 돼요. 진짜 쉬운 거니까 잘 이용하시고, 자, 여러분들 차트가 분명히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쭉 찍고 올라갔다가 쭉 떨어질 겁니다. 기습적으로 어느 순간에. 근데 여러분들 제일로 걱정인 게 뭐냐, 너무나 위에 걸까봐 아까 말씀드렸잖아. 너무 위에 걸 필요도 없고요. 그렇다고 이런 장에서 지레 겁먹고 아래다 걸 필요도 없다라는 거. 혹은 아무것도 안 하실까봐. 이게 진짜 걱정인 건데, 여러분들 정확히 어깨 부분에다가 지금 당장 매도 예약을 해놔야지만, 걸어놔야지만 매스컴이 뜨거나 신호에 걸렸을 때 여러분들 걸 개미가 됐건 세력이 됐건 어찌됐건 누가 됐건 여러분 걸 긁고 올라갈 확률이 다분히 높아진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이 금액에 제가 볼 땐 매도 예약을 해서 판매가 되었다고 칩시다. 자, 손해보실 분들 계실까요? 이게 얼마일 줄 알고. 자, 여러분들 이게 얼마일 줄 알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금액보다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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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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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있어요. 자, 나 이것도 귀찮아라 안 할래라고 하신 분들 안 하셔도 상관없어. 자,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이런 분들 제가 단연컨대 빠른 시일 안에 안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자, 와, 매도 이야기라도 해볼 걸. 제가 지금 어디 갖고 자코인 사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전 분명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모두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고 있다고. 여러분들 아반티스 빠져나갈 수 있는 마지막 딱 한 가지 방법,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아반티스 이번에 빠져나오게 되면요, 탈출하게 되면요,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이 일부러 고르는 건 아니겠죠. 여러분들이 어디에 시선을 돌려야지 정확한지까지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바이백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바이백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채팅방입니다. 현재 약 3,000명가량 지금 제가 정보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자, 여기에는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중요한 자료들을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는 방이에요. 뭐 돈 받고 운영한 방도 아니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자, 이런 정보를 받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코인을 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이 정도 노동량은 하셔야 됩니다. 뭐 무거운 대화 내용도 아니고 뭐 밥 먹었냐 마냐 하다가 제가 중간에 꼭 전달해드릴 내용 있으면 엿다가 먼저 올리고 영상을 찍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분들이 여러분들보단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정책상 올리지 못하는 내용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 내용들도 필터링 없이 바로바로 대비 공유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코인을 함에 있어서 충분히, 정말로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이러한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재미로라도 꼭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 투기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안 계세요. 정말로 투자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코인을 다가오셔가지고 서로 서로들 공유해줄 거 해주고, 자, 이런 방을 운영 중에 있으니까 언제라도 여러분들 언제라도 문자 주시면 되시고, 자,